<coughs> 아, 오늘의 주제는요, 바로 이 천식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 천식에 대해 알아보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찾아온 이 시간입니다. 바로바로 진실 혹은 거짓! 자, 첫 번째 질문 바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식 환자에게 아침 운동은 독이다.
네, 맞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천식이 있는 환자분의 경우는 네. 아침 운동을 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벽과 아침은 하루 중에 이제 체온이 가장 낮은 시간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기가 굉장히 차갑고 건조해서 천식 환자에게는 좋은 환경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해로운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시간에 이제 야외 조깅 하신다고 너무 급격한 운동을 하시게 되면 천식 증상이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천식 환자분들은 네. 오히려 이제 저녁 때나 뭐 이제 시간이 되신다면 이제 밤에 운동을 하실 수 있으면 그때 하시는 게 조금 더 좋겠습니다.
아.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식약과 감기약은 함께 복용하면 안 된다.
아, 그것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아, 그럼 복용해도 괜찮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그러니까 천식 환자도 감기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천식 환자분들도 <clears throat> 감기에 걸리면 감기약을 같이 복용하시면 됩니다.
어.
근데 이제 어떤 환자분들은 이제 천식약을 복용하고 감기약도 같이 복용하면 약이 많으니까 감기 걸렸을 때는 감기약만 복용하고 천식약, 그러니까 먹는 약이나 흡입용 그런 음, 치료제를 잠시 중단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네.
그러면 자칫 잘못하면 천식 치료가 중단이 되니까 천식이 악화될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천식 환자분들은 감기 걸리면 본인이 하고 있었던 천식 치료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감기약을 추가적으로 같이 복용하시면 됩니다.
아.
어, 단지 이제 주의하실 거가 기관지 천식 환자, 성인 기관지 천식 환자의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아스피린과 같은 특정 약물에 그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진통제 같은 걸 사용을 할 때 아스피린류는 가급적 빼셔야 되고 그 타이레놀 같은 그런 안정성 있는 약제로 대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이것 또한 우리 의사 선생님과 함께 상의와 상담을 해본 뒤 그 약을, 약이 나에게 맞는지 보고 이걸 해결하면 되겠네요. 네.